똑같이
총장님, 이제 오늘 4일째인데 추운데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천막도 못 없이 왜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못한답니까?
여기 뭐 어떻게 하지?
아니 저쪽에는 천막이 있는데.
저기는
아, 그러니까 우리 여기가 어쨌든 밤에도 지금 여기 천막이 없이 지금 가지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구조 시고, 그다음에
그 두 분이 지금 오늘 4일차 단식하시는 거죠? 그 단식의 이유가 뭐예요? 지금 이렇게 단식까지 나서게 된 게 시민 활동을 하시면서 뭐 여러 가지 고발도 하시고 시민 활동을 많이 하셨는데 이렇게 단식까지 나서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우리가 이제 다 단식을 나선 것은 여기서 이제 보시면 그
네. 가까이.
내용을 찍으면 돼요.
예, 여기.
그러니까 저기 10월 15일 날
10월 15일 날.
주택시장 안정화 했는데 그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이 통계 조작.
네. 음.
그러니까 10월 15일 원래는 저기 오후 2시에 발표를 하는데 이 대책을 10월 15일 오전에 시행을 했는데 이미 뭐 13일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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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이미 통계 자료가 넘어갔다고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대로 발표함으로 인해서 서울시 한 뭐 10개 구인가?
음. 네. 네.
거기서 뭐 배제돼 가지고 그 사람들이 굉장한 불이익을 서민들이
네. 그러니까 11호 저 부동산 대책이 사실상 통계를 조작해 가지고서 그 무리한 이런 어떤 대책을 내놨기 때문에 거기 예, 서민들이 그로 인해서
일단 그 지역에 사는 서민들이 가장 큰 피해고, 두 번째는 저 대책하면서 대출 규제를 함으로 인해서 젊은 맞벌이 부부들이 계획에 전부 차질이 생겨가지고 큰 곤욕을 치르고 있고, 그 다음에 청년들이 미래 내 집 마련하는데 아예 포기를 해야 되는 그런 단계에 다다랐고, 그게 10월 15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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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 다음에 이제 11월 이제 그 7일쯤에 그게 이제 항소 포기, 예, 12시를 기해서 항소 포기함으로 인해서 그것은 이제 우리는 이제 91만이라고 하는데 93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항소 포기, 예, 네, 음, 음,
93만 그 성남 시민들, 그 사람들한테 직격탄이 날아간 거예요.
성남 시민, 네, 아,
그래서 그 사람들이 피해가 제일 크고,
예, 그게 이제 두 번째 또 단식을 하는 이유고, 아,
세 번째가 이제 바로 10월, 11월?
예.
아마 23일부터 이게 시작됐을 텐데, 지난주 월요일인가요?
예. 네.
아니야, 요번 주 월요일이구나.
이번 주 월요일.
그게 뭐냐면, 저기, 75만 공무원들 불법 사찰, 핸드폰 뺏는 거, 뺏어가지고 하는데, 근데 이 세 가지가 뭐냐면은 아예 그냥 나라를 말아먹는 정책이에요.
예. 글쎄 말이죠. 예. 핸드폰까지 빼. 예. 음. 음. 네.
근데 이게 우리가 봤을 때는 대통령실에서 주관을 해가지고 한 거지, 국민의힘도 그렇고, 또 더불어민주당도 그렇고.
음. 그렇죠. 국회 의사와는 상관없이 김민석이가 이재명하고 같이 그렇게 공무원들을 갖다가
그렇지. 예. 공무원들 해가지고, 아니, 그것은 이 세 가지 다, 뭐, 국회를 무시하고 대통령실에서 다 주관해가지고 하고 홍보만 한 거 아니냐.
네. 네. 예. 그래서 국회로 하여금 대통령실을 견제하고 국회 역할을 하라고 국회 앞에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촉구를 하면서 단식을 하게 된 거죠.
예. 그렇지.
예. 근데 지금 단식을 하는 게 이게 보통 건강을 해치는 게 아닌데 더군다나 이 한대서 밤에 이거 계속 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오늘까지만 하시고 다른 방법 찾아보시면 어때요?
그리고 이제, 아니, 어차피 11월 디데이가 11월 3일이고, 예, 해야지.
네. 12월 3일이 그때까지 하신다는 거예요?
뭐, 사람들 다 모여야 되고.
아이고. 12월 3일 근데 저쪽 한번 비춰보죠. 저 국회 안에다가 무슨 뭐 비진기 같은 걸 갖다 놓고 그랬는데 뭐 민주당 애들이 여 안에서 무슨 퍼포먼스를 한다는 얘기가 들려요?
저기, 내가 12월 3일 날 계엄 일주기를 맞아가지고, 난 그 계엄 일주기가 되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그날까지, 그, 우원식 의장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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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12월 3일을 저 민주당이 디데이로 해가지고 탁현민하고 우원식 의장하고 뭐 어쨌든 갖다가 짬짬이를 했는지 탁현민이 연출로 12월 3일 대퍼포먼스를 민주당에서 하겠다.
그걸
그래가지고 뭐 우원식이 담 넘어가는 뭐 그런 장면을 연출하고 뭐 이런 식으로.
안 넘어가는 거 군인들이 막 부르고 그런 것까지 다 연출하고.
아, 그러니까 이게 계엄이라는 거를 갖다가 내란으로 이제 몰이하는 걸 계속해서 밀고 나가겠다는 얘기네.
어유, 예, 예.
예, 정말.
양천구 부의원 우리 강신업.
예. 예. 아이고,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예, 예, 예. 아이고, 고생합니다.
고생들 많습니다.
여기 응원하러 오셨구나.
예.
아, 예. 아, 그러지 않아도 여기 한 데서 이렇게 하고 있어갖고.
아니, 그리고 내가 힘든 거 그리고 우리 김 대표 여기 양천구 부의 제일 힘든 사람 제가 나야 뭐 처음부터 했던 거지.
예. 글쎄 말이에요. 아니, 근데 건강을 해치면 안 되니까 좀,
어디라도 그때까지는 어쩔 수 없어. 11월 3일이 우리는 이제 국민 계엄이고, 쟤네들은 뭐 내란몰이고, 지금 저게 지금 말이 되는 4억 5천 원 들어가지고
내란 몰이고.
그리고 쟤들이 그걸 하고 있더라고. 12월 3일을 무슨 국민 주권의 날로 만들어가지고 휴일로 만든다는 그런 작태를 지금 또 지금 꾸미고 있어.
근데 쟤네들이 말하는 국민 주권이 아니고 11월 3일 국민 주권을 박탈하는 날이죠.
예, 예. 그렇지. 쟤들이 그걸 국민 주권의 날이라고 해가지고.
왜냐면 이 세 가지 지금 이 공무원들도 본인들이 생업이 있어서 못 나설 뿐이지 부글부글 끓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75만 국민 공무원을 범죄자로 봐가지고 휴대폰을 뭐 포렌식 한다든지 이메일을 뒤진다든지.
아니 일반 공무원들이 계엄 나는 날 계엄이 나는지도 몰랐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 왜 휴대폰을 한다.
더군다나 2024년 6월부터 뒤진다는 거야. 계엄 나기 6개월 전부터. 그리고 계엄 나는, 예.
그것은 제가 쟤네들이 뭐 고발을 하든 지랄하든 난 상관이 없고, 제가 우리가 추측하는데 합리적 의심이 가는 게, 우리 공무원들 그렇게 해가지고 좀 자기들한테 좀 불이익을, 그런 관계가 있는 공무원들 가져서 조사를 해가지고 그 사람들 다 내쫓게 되면 그 다음에 누가 책임져요? 중국 사람들 책임져요.
아,
네, 그럴 공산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한 발자국만 더 물러나면은 우리나라 올해 내년도 지방선거가 올까요?
글쎄. 예.
오다가 12월쯤에 끝나.
예.
지금 그러니까 지금 더불어나 더불어가 아니야 지금은. 이재명이 혼자 치고 북치고 장구치고 하면서 싸그리 다 말아먹으려고 작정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뭐 정청래나 뭐 지금 더불어민주당도 거기에 조금씩 뭐 사이가 벌어지고 싸우고 있는 게 너무 독주를 하기 때문에.
글쎄 말이에요. 예. 아. 아니 근데 너무 말씀만 많이 하시면 안 되니까, 왜냐면 이게 힘이 굉장히 들거든. 어쨌든 우리 국민들이 이제 응원하고 있고 있으니까 뭐 여러 가지로 뭐,
아니 비 오고 뭐 이러고 뭐 고통스러우고 그거보다 더 끔찍하고 무서운 게 이재명 얼굴 보는 거야 맨날. 제발 안 봤으면 좋겠어.
글쎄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지금 계획은 여기 또 뭐 12월 3일을 그러면 목사님들이 와셔서 뭘 또 뭐 이렇게 국민들이 와서
12월 3일 날, 아니 목사님뿐만 아니고 우리 시민단체가 전체가 여기를 에워쌀 거예요. 이렇게 단식, 그러니까 12월 아니 3월 3일 날 오후부터 시작해서 4일까지 딱 하루 반나절 모든 우리 저기 보수가 아니에요.
12월
우리 국민들이 나와서 이걸 에워싸워가지고 저게 저런 국회가 장난을 치는 걸 막아야지.
아, 참. 글쎄 말이에요.
이게 왜 지금까지 뭐 보수나 일반적인 생각이 있는 국민들이 나와도 언론에서 안 나왔는데 저게 지금 다 방송사 그거이기 때문에 그때는 예,
글쎄 말이에요. 저걸 짓고 있다는 거예요. 저기 퍼포먼스를 하려고 돈을 들여가지고 저런 지금 장치를 하고, 방송 장치라든가 저 기중기 갖다 놓은 거 있죠?
저게 4억 5천 들어왔는데
저 뭐 짓고 있잖아요. 저게 이제 12월 3일 그 말하자면 내란몰이 쇼를 하려고 저렇게.
거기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원씨 안 넘어 걔는 무슨 투생이 무슨 뭐 도둑하고 뭐 관련이 있어?
아니, 어떻게 두루마리를 입고, 나는 그 웃기는 것이 계엄할지 어떻게 알고 두루마리를 준비해가지고 입고 와가지고 다 물어보냐는 거야.
아니 그 사람 원래 예전에 그 뭐냐 민원인들 오면 여 앞에서 을지로 위원장 할 때 내가 잘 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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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나와서 사진 찍고 들어가는 사람이니까.
아, 쇼하는 사람이구나, 원래가.
어.
아.
그 사람 때문에 KBS 개그맨들이 실업자 됐어.
<laughs>
그것만 하는 게 아니고 또 군인들까지 이렇게 와서 막 이렇게 밀고 땡 이런 것까지 다 한다니까.
아, 아. 아, 군인으로 이제 분장해가지고.
이제 분장해가지고. 근데 어이가 없는 게 이게 무슨 세계적인 창피야.
야, 아, 아. 글쎄 말이야.